에어컨 안 켰죠? 어, 켰네. 아씨. 문 닫고 싶은데 문을 못 닫겠네. 나 강물 리필도 해야겠다, 나 다음에. 음식 먹고 음식도 사야겠네. 하하하. 아, 아니면 처음엔 먹지 말까? 우리 어차피 좀 초반 차이 많이 날 것 같은데. 처음엔 좀 아낄까? 이제 차에 각성기 쓰고 버프를 빨리 올리자, 그냥. 그게 맞다.
오, 암수 던지고 버프 올리고. 딱 붙으면 안전. 어, 이거 이거 뒷탐이에요, 여러분. 나가시면 안 돼요. 그리고 표식을 뺄 때 주의할 점은 이 헤드를 잘 봐야 됩니다. 특히 지파 때. 안 그러면은 지파 때 죽어버려요. 그거 안 보고.
몰랐네, try 하느라. <laughs> 나 자고 있어, 지금? 왜 안 움직이냐, 얘? 기다려보세요. 됐다. 후, 렉이 걸렸어요.
저 성가신 검부터 상대해야 해.
야, 임마! 어? 다, 다, 다 없는데? 아, 됐어. 자간의 블랙미스 필수라고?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사과하면 블랙미스가 필수야? 블랙미스가 뭐지? <laughs> 블랙미스가 <laughs> 뭐지? 아, 모르겠다. 일단, 일단 바꿔본다잉. 아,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<laughs> 아, 나 이거 스킨 싸고 굴려 바빠 죽겠네, 이거, 씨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니, 내 각성기, 이거 각성기 중요한 거 아니야? 아, 이거 조져, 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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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진 거 아닌가, 이거? 어. 이것도. 에이, 내 거. 아니, 내 갈증! 아니, 내 갈증!
눈을 떠라, 드뷔시. 널 속박한 몽환에서 벗어나야 하니.
아니, 내 갈증 어디 갔어? 아, 다시 켜졌다. 자, 암수를 던져. 그리고 아들을 빨아. 일단 모르겠다. 아들을 빨고 스펠을 씻고, 어, 나이스 광시. 이거 딱 하고 이렇게 딱 짝짝짝. 어때요 방금? 방금 아, 아, 아. <laughs> 잠깐만. 나이스 나이스. 이렇게 하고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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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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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요거 요거 하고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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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하고 기다려봐. <laughs> 요거 하고 나 이거 하고 카운터 세주고 어, 못 쳤고요. <laughs> 잠깐만. 다시 잠깐 잠깐 다시. 자, 이거 써주고 이거 하고 요거 하고. 리퍼는 근데 피명기가 <laughs> 뭐지? 잠깐 잠깐 잠깐. 리퍼는 피명기가 뭐지? 우리 아이 리퍼 피명기가 뭘까요? 일단 나 갈증이니까 먹어. 내 거예요. <laughs> 내 거예요. 아! 뺏겼어. <laughs> 안 돼. 어, 아니, 젠장. 오케이. 아, 꺼졌다. 아이고, 유지해서 했는데 조졌다.
네가 누구인지 떠올려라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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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오천만 떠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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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나 카운터 혹시 내가 못, 안 친 거죠? <laughs> 아, 리퍼 카운터 너무 어려워! 아니, 리퍼 카운터. 삼억이야. 아, 부럽다. 아씨, 나는 오천만에 기뻐하고 있는데 누군 삼억에 기뻐하네. 안 되겠다. 어? 못했어? 나 죽어버려. 나 죽어버려. 나 죽어버려. 나 죽어버려! <laughs> 이거지. 인파해야겠지? 음, 진짜 해야 됐지? 그니까요. 이걸 사네. 캬! 보셨죠? 바드의 광시. 이거지. <laughs> 아니, 사실 가영님이 내가 땅내 리퍼라 날 신경 쓴다고 <laughs> 지치님 케어를 못했어. <laughs> 아, 잠깐만. 나 빨노. 나 빨간색. 어? 어, 잠깐만. 어, 어, 내, 내 빨간색 어디 갔어요? 어? 어, 내, 내, 내 빨간색, 잠깐만. 내 빨간색은 어디 갔나요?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니마, 니마, <laughs> 내가 방, <laughs> 방송에서도 얘기했잖아. 아니, 내 빨간색 뺏길 뻔. 아니, 뺏기긴 했네, 이미. 암수 던지고. 어? 아주 빨라 했는데, 휴. <laughs> 아니, 저, 했죠. <laughs> 아니, 다행히 저분이 빨간색 부셨어. 나, 어! 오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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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저희 리퍼 좀 살려주세요. 저희 리퍼 좀 살려주세요. 저희 리퍼 좀 살려주세요. 아니, 스킬 다, 야, 내 스킬 돌려내! 내 스킬 돌려내! 아, 이거 개에바지. 이거 에반데요? 제 스킬 누가 다 훔쳐갔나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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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잠깐만, 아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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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진짜. 크! 기다려봐. 시시시. <laughs> 그건 모두가 압니다. <laughs> 이거 잘 왔다 갔다 해야겠다잉.
나의 손길이 당신께 닿기를. 망설이지 마. 이 끝나지 않는 악몽에서 날 해방시켜.
아! 아! <laughs> 아, 잠깐만.
이제 편히 쉬거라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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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상해요.
나의
피가. 나 이상해요, 피가.
야, 임마! 아, 오늘 수고하셨어요. 같이 가서 감사합니다. 노맨 갈까요? 노맨 사관?
여기서 잠깐 모코코를 위한 팁. 카멘 사관문은 하드밖에 없어요. 그럼 저 노맨 사관은 어디서 나온 말이냐고요? 그저 틈이가 노부 사관문을 카멘이랑 헷갈려 잘못 부른 것 뿐이랍니다.
노맨 사관 가실 분만 오십시오. 가실 분. 아, 겁내 웃겼네. 반숙 가실 분. 음. 노맨 사관 있어요? 네. <laughs> 노맨 사관 있는데요. 왜요? 아, 노맨 사관이란다. 아, 미안해요. <laughs> 노맨 사관. 나 우리 노맨 사관이라 했어? 어떡해. 아, 솔직히 고개를 못 들었어. 노맨 사관. 아, 노맨 사관, 노맨 사관. 아니요. 찰떡으로 알아들었잖아. <laughs> 아니, 찰떡으로 알아들었잖아요. 어. <laughs> 노맨 사관. 카카시 막을게요. <laughs> 카카시 막겠습니다. 캬! 야, 임마! 골드 벌어야겠지? 베이 당장 가야겠지? 천천히 타십시오. 버스 태워드렸습니다. <laughs> 이발 맞출게요. 함수. 아, 이제 전서패 정가패 안 나오면 어떡하지? 이렇게 했는데. 나와야 될 텐데. 음, 골드벌 에프나 그렇긴 하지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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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먹음! 그냥 먹음! 그냥 먹음! 그냥 먹음! 전, 전가팩 먹었어! 나 그냥, 그냥 먹었어. 나이스! 캬! 아, 이거 끝나고 제가 까볼게요. 자, 까보겠습니다. 딴딴딴. 아, 못 가네. 깔 수 있나? 까지네? 이리 와봐. 뭘 까야 되지? 뭘 까야 돼? 첫 번째 거. 간다! 나 안 볼게. 나, 나 님들 채팅창 반응만 볼 테니까 반응해줘. 알았지? 나 지금 채팅창, 채팅창만 볼게. 자, 깐다. 반응해주셈. 내가 화면 가리고 봐야겠다. 갈게요. 뭐 나왔어? 야, 임마! 근데 이것도 안 구해주면 나 또 혹시 또 방송 꺼야 되는 거니? <laughs> <laughs> 이거 또 못 가면 나 또 방송 꺼야 되냐 이거? 또 방송 끄고 구해야 되는 거 아니겠지? 거짓말 치지 마셈. 그러면 나 진짜 울어요. 방송을 왜 꺼? 까, 화면 까맣게 하고 혼자 게임에 우린 말 안 할게. <laughs> 아니 근데 그럼 뭔가 속이는 느낌이잖아. <laughs> 뭔가 공파 속이는 기분이라 안 돼요. 그래도 고진해야지. 아니면은 뭐 예전에 했던 것처럼 해줄까요? 나 예전에 어떻게 했는지 보여줄까? 예전에 어떻게, 어떻게 했는지 알아? 방송, <laughs> 방송 고지 안 했을 때 내가, <laughs> 내가 방송 키고 하는 법. 이거 나쁘지 않나? <laughs> 방송 중이지 않으려면 방송 중일 때 안 하는 걸 해야지. 그럼 그거 해드릴게요. <laughs> 야, 바뀌었다. 자, 됐어요. 로아가 나고 내가 로아다. <laughs> 로아가 나고 내가 로아다. 야, 임마. <laughs> 레이스 일 등 안에 들기? 아, 십 등 안에? 아, 십 등 안에가 만치즈야? 야, 열 명, 열여섯 명 중에 십 등이라고. 아, 그 중에 뜨겠지. 그치? 아, 이거 만치즈 걷어주는 거죠? 아, 이거 어쩔 수 없다. 내 만치즈 걷어 먹어야겠다. 아, 꼴찌면 어떡하지? 야, 저 꼴찌면 어떡해. 아, 나 너무 무서워. 꼴찌면 어떡하지? 꼴찌면 어떡하지? 인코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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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 인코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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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코스. 아! 뭐야, 여기. 인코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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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코스. 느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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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려. 톡! 마비 독침이나 받아라! 이 자식들! 아이고, 아이고, 삼 등인데! 독침 받아라! 어이! 여기가 인코스 아니요? 방패 키고, Q 쓰고, 오, 아! Q 쓰려는데! 이거나 먹으래! 마비 독침이나 먹어라! 이거 먹으래! 넌 안 되겠다. 내가 먼저 간다잉. 부스터! 부스터! 아! 부스터, 부스터, 부스터! 부스터! 오! 몇 등이야? 몇 등이야? 아, 사 등이야? <laughs> 아, 사 등이야? 아이씨. 아이고, 만치즈 감사합니다.